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감을 느끼네. 따스한.
할렐루야. 요즘 우리는 사순절을 지나고 있죠. 어, 오늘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 사순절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 말씀, 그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세 번씩이나 부인한 사건을 우리는 남의 이야기로 받아들일 수가 있을 겁니다. 베드로가 그랬대. 그런데요, 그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들의 이야기일 수 있다는 거죠. 무슨 이야기냐면 베드로는 예수를 죽이려는 그 원수들이 진을 치고 있는 빌라도의 법정 뜰에서 예수를 부인했지만, 우리는 가정 속에서, 직장에서, 친구 앞에서, 이웃들 앞에서 예수를 부인할 수, 부인했을 수 있다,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죄의 경중을 따진다면은 어쩌면 우리가 훨씬 더 무거운 죄를 범한 사람들이었을지도 모를 겁니다. 베드로보다 말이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다가 제사장들이 보낸 사람들에게 체포되어 끌려간 예수님이 그 겪은 수모와 멸시는 이루다 말할 수 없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혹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그랬고요. 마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에서는 군병들이 예수를 희롱하지요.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면류관을 엮어 씌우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그랬거든요. 그러나 주님은 침묵하셨죠. 어떤 종류의 멸시라도 항변하거나 반응을 보이지, 보이지 않으신 거죠. 그런데 주님이 잊을 수 없는 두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요. 하나는 가룟 유다의 배신이었고요. 다른 하나는 베드로의 배신이었던 겁니다.
두 사람은 모두 예수를 삼 년씩이나 수행했던 제자들 아닙니까? 병 고침 받고 배고플 때 빵을 먹고 기적을 목격했던 유대민중들의 배신이나 조롱에 대해서는 침묵하셨던 주님이셨지만 베드로나 유다의 배신에 대해서는 침묵하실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것은 그만큼 두 사람의 배신이 마음 아픈 고통이었고 상처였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베드로에게는 미리 주님 말씀하셨죠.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고하셨고요. 가룟 유다에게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말씀하셨었죠. 그러니까 주님에게 있어서 불량배들이나 군중들이 가했던 매질이나 굴욕보다 두 사람의 배신은 더 마음 아픈 사건이었던 겁니다. 그것은 두 사람을 사랑하고 신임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베드로가 열을 올리고 침방울을 튀기며 법정뜰에서 세 번씩이나 예수를 부인하고 있을 때 주님은 그 소리를 다 듣고 계셨을 겁니다. 연속극에나 나올 법한 얘기입니다만 사랑하는 남자의 뒷바라지를 대학 사 년 동안 하고 미국에 유학 가 있는 동안에는 그 남자의 홀어머니까지 모시고 일하면서 원돈을 미국으로 보내, 보내주고 했던 여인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 남자는 미국에서 딴 여자와 결혼해버렸고 결국 그녀는 버림을 받게 된 거죠. 배신당한 그녀가 그랬대잖아요. 경험해 보셨나요? 경험해 보지 않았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경험해 보지 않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것이 배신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죽어도 같이 죽겠다던 그 베드로가 예수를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나약함의 존재가 됐던 그 베드로가 어떻게 초대교회의 가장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고 대사도가 될 수 있었느냐 말이죠. 우리는 그 해답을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칠십오 절에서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만일 베드로에게요, 오늘 보면 칠십오 절이 없었다면 아마 다 가룟 유다나 다름없는 존재가 되고 말았을 겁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 한 구절 말씀이 위대한 베드로를 만든 겁니다.
이 한 구절 말씀에서 베드로의 세 가지 행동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 생각나서. 네? 그러니까 베드로는 주님께서 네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세 번씩이나 나를 부인할 것이다 하신 그 말씀이 생각났던 겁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하고 났을 때는 새벽녘이었고 또 닭이 울은 거죠. 베드로는 그 닭의 울음소리를 듣는 순간 주님이 하시던 그 말씀이 생각났던 겁니다. 여러분, 이 닭의 울음소리, 글쎄요, 그 닭의 울음소리가 지금도 우리에게 여러 모양으로 나타날 겁니다. 뭐 목사의 설교일 수도 있을 거고요. 기도 가운데 들려지는 주님의 음성일 수도 있을 거고요. 가까운 믿음의 식구의 목소리일 수도 있을 거고요. 분명 여러 모양으로 지금 우리에게도 들려질 겁니다. 그런데 그 소리를 듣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듣지 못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소리를 제대로 듣는 사람은 아, 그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거지 깨달아지는 겁니다. 생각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어거스틴이 어느 날 정원에서 기도를 했을 때 가서 책을 읽으라 하는 어느 그 이웃집 소녀의 노랫소리를 듣고 집안에 들어가 성경을 펴서 읽은 곳이 바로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로 사십사 절이었다는 거죠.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 순간 어거스틴은요, 확신과 새로운 삶을 결단하게 되었다는 거죠. 방탕하는 생활 다 뒤로 하고, 에? 말씀이 생각나는 사람은 타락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타락했더라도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는 그 말씀을 암송해서 가슴에 새기는 거 참 중요한 거야. 사실 우리들 말하잖아요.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 줄 압니까? 그러죠. 그렇죠. 맞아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도해야죠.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죠. 성령께서 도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해야만 할 수 있는 거죠. 예?
다윗도 그랬, 그랬잖아요. 그도 얼마든지 죄를 지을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아니, 다윗도 죄를 지었지요. 그러나 그는 그럴 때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전쟁터에서도 그렇고요. 음욕의 죄를 저질렀을 때에도 그랬고요. 죽을 것만 같은 환난을 당할 때도 그는 기도한 겁니다. 잠시도 어떤 것도 그 스스로 결정하지 않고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지 않고요. 기도하지 않으니까 자꾸 타락된 인생이 되는 겁니다. 여러 경로를 통해서 닭의 울음소리가 들려질 때 주님이 생각나야 하고요, 말씀이 생각나야 하고요, 깨달아져야 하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그 두 번째 기억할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은, 밖에 나가서, 밖에 나가서. 베드로는 말씀이 생각났어요. 그리고 그 말씀이 생각나는 순간 곧 이어 법정뜰에서 밖으로 나간 겁니다. 베드로가 밖으로 나갔다는 것은요, 예수를 부인했던 곳, 공포에 질려서 자신을 가누지 못했던 그 패배의 현장을 떠났다는 거죠. 죄 짓던 곳에서 떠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처럼 타락과 불신과 죄의 자리에서 떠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가룟 유다처럼 주님을 떠나서 오히려 범죄 현장으로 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범죄 현장 밖으로 나가면 용서가 있고 구원이 있을 것이지만, 반대로 예수를 떠나 범죄와 타락 현장을, 현장으로 나가면 징계와 멸망이 있을 뿐인 거죠. 예를 들어서 가룟 유다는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고 마지막 만찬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지요. 그 자리에서 주님은 구체적으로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아넘길 것을 말씀하셨고 경고까지 했죠. 그런데 가룟 유다는 그날 밤 그 자리를 떠나 밖으로 오히려 나갔어요. 그리고 곧바로 예수를 팔아넘기로 한, 넘기로 약속한 사람, 그, 약속한 사람들에게로 갔단 말이죠. 베드로는 악의 소굴을 떠나 회개의 자리로 나갔다고 한다면은 유다는 주님이 베푼 만찬석을 떠나 타락의 길로 간 겁니다. 결국 베드로는 위대한 사도가 되었고요. 유다는 목매어 자살하고 말았죠.
여러분, 죄악의 자리에서는 빨리 떠나야 하는 겁니다. 더 이상 머물렀다간 멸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 들어와야 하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또 뭐라 말씀했느냐 하면요, 심히 통곡하니라. 이 부분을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 육십이 절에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베드로가 세 번째 주님을 부인했을 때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네? 그냥 단순한 눈물이 아니었던 겁니다. 통곡했다는 거예요. 이 통곡이라는 말은 통회라는 말과 같은 뜻인데요, 부스러뜨리다, 으스러뜨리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진정한 통회, 예? 그 진정한 통회는 나 자신을 부스러뜨리는 것이고 으스러뜨리는 행위인 거예요. 지은 죄를 회개하면서 내가 부서지고 깨어지고 절름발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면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새로운 그릇으로 만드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하실 줄 분명히 저는 믿습니다. 그날 거기서 베드로의 통곡이 없었더라면요, 베드로의 영적 생명은 그것으로 끝났을 겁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이 시간 베드로의 이야기를 우리의 이야기로 바꾸어 말하려고 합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했다면 우리는 어쩌면 삼천 번, 삼십만 번 주님을 부인했을지도 모릅니다. 베드로는 원수들에게 에워싸인 공포 분위기 속에서 주님을 부인했지만 우리는 잘 먹고 잘 살면서 주님을 부인했을지도 모릅니다. 베드로는 삼 년 동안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사랑을 받고 살다가 주님을 부인했지만 우리는 삼십 년씩이나 예수를 믿는다면서 따라다니고 은혜 받고 사랑받고 살았으면서 주님을 부인하고 살았는지도 모릅니다. 말로는 예수를 부인했고 말로도 예수님을 부인했고요, 마음으로도 예수를 부인했고요, 행실로도 예수를 부인한 겁니다. 만일 베드로가 그는 자신을 에워싸고 협박하는 일당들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보고 두려워했더라면 그런 실수를 저지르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잘못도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세상이나 권력이나 물질이나 유혹이나 시험을 두려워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하나님을 떠날 수 없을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떠납니까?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순절, 이 사순절 기간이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순절 아닙니까? 우리는 오늘 조용히 귀를 기울이고요, 베드로의 심금 울렸던 새벽 닭 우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야 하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 머물러서는 안 될 곳을 떠나 밖으로 나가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통곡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복되게 하실 줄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베드로처럼요, 타락의 장소로부터 떠날 수도 있고 가룟 유다처럼 주님의 품으로부터 떠날 수도 있다니까요. 우리가 사는 길은요, 죄로부터 떠나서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 지금 이 시간 주님이 베드로를 바라보셨던 것처럼 우리를 바라보고 계실 겁니다. 그런 주님의 눈길을 바라보고요, 나를 사랑하신 주님을 생각하고 나에게 하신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죄된 것들은 통회하면서 나를 깨뜨리고 부서뜨리고 산산조각 내는 겁니다. 그리고 용광로에서 재련된 금이 쏟아지듯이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런 결단, 그런 새로운 결단이 이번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순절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경험되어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